안녕하세요. 어느한 시각장애인의 이야기 DK입니다. 지금은 연습실 가고 있어요. 아, 춥다. 근데 오늘 생각했던 것만큼 별로 안 추운 것 같아요. 바람이 좀 많이 불지. 1월인데 이 정도면은 별로 안 춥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번 겨울은 별로 안 추운 것 같아요. 작년 겨울이 진짜 추웠지. 오늘 새벽이란다. 오늘 오후 4시인가 그때 일어났는데 요즘 너무 게을러진 것 같아서 좀 부지런해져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네요. 아, 영상 편집한다고 좀 늦게 자는 것도 있긴 있는데 좀 일찍 자는 습관을 들여놔야 되겠습니다. 또 일찍 일어나야, 일찍 자야 또 일찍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두워서 얼굴이 잘 잡힐란지는 모르겠네. 아직 제 채널 인트로도 아직 구상 중이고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연구 중입니다 지금. 그래서 아직 채널에 인트로는 아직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짧게 짧게 올리고 있어요. 아직 편집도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실 텐데 이게 편집하는 게 생각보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좀 어려워요. 그래서 자막 작업하는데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리고 해서 자막은 그냥 중간중간에 올리고 있어요. 중간중간에 자막 넣고 그냥 컷 편집 좀 하고, 현재 편집 프로그램은 프리미어 프로랑 애프터 이펙트, 그냥 어도비 프로그램 쓰고 있습니다. 촬영은 고프로 7 액션캠으로 하고 있고요. 연습실에 다 왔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어? 불이 켜져 있네? 누가 먼저 왔나봐요. 아, 손 시려. 밖보다 안이 더 추운 거 같지 않냐?
아니다, 전 덥다 지금.
덥다고? 네 연습해서 그런 거야. 추운데. 아, 네가 봤을 때 이거 잘 될 것 같냐? 유튜브 알고리즘이 뭐야 근데?
연관 그런 거 아닐까?
연관성? 아, 근데 시각장애는 그거 아니야?
잘 몰라.
흔한 장애 아니야?
흔하진 않지. 세상의 모든 것을 볼 수가 없는데.
아,
흔한 거는 이제 좀 마음이 여리신 분들.
너?
마음이 여리신 분들.
마음이 여리신 분들?
음.
그러면 그게 흔하다고?
그게 제일 흔하지 않을까?
아,
근데 세상에 흔한 건 없다.
개개인이 다 특출나게.
오늘따라 감자튀김 더 짧은 것 같다?
덜 짠 거 같은데.
아, 어?
덜 짠 거 같은데.
나 더 짧은데? 맹단 인성.
미쳤네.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카메라를 갖다 대면 되잖아.
여러분들 이거 맹단 인성 아닌가요? 보이세요? 잠시만요. <laughs> 이거 와, 소스 와, 이거 어떻게,
알아서 맛있게 냠냠.
이거 어떻게 해보여야 되지? 인성이 너무 좋으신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꼭 물어보고 싶다.
뭐
여러분들은 핸드폰을 눈 진짜 가까이 붙이면서, 만약 버스야, 핸드폰을 눈 되게 가까이 붙여서 봐. 근데 옆 좌석이 남았어. 그런 사람 옆에 앉고 싶나요?
상관없지. 다리 아파 죽겠는데 그러면. 그게 문제가 옆에 지금 뭐 누가 앉아있든 간에
<laughs>
내가 다리 아파 죽겠는데 그럼 그걸 비하면 그럼 그때 비우긴 비우더라. 내 옆에 아무도 안 앉던데?
내 옆에도 아무도 안 앉았어.
내 옆에도.
그래서 나도 가끔 생각을 해. 내가 장애여서 옆에 안 앉나? 아싸 개꿀!
아니 근데 그거는 네가 그게 장애여서 그런 게 아니라 나도 옆에 아무도 안 앉는다.
<laughs> 그냥 편하게 가야지. 나뿐만 아니야. 다들 그렇게 생각하나?
다들이 아니라 진짜 이게 나는 말짱하잖아. 난 일반인이잖아.
응.
일반인이고 난 솔직히 생각해. 난 그냥 평범하게 생겼다 생각하거든.
응.
근데 버스가 진짜 콩나물 한 자루에 진짜 막 한 박스가 진짜 막 사람이 막 우르르 다 서 있고 막 그러거든.
어.
내 옆에 아무도 안 앉디. 딴 자리 다 만석이.
나도.
진짜 네 옆에도 사람이 심지어 앉아 있는데 내 옆에 아무도 안 앉아. 진짜. 그 옛날에는 이게 되게 왜 아무도 안 앉지? 그러다가 그냥 아 뭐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했는데 요즘 들어서 있잖아. 진짜 중학교 때부터 똑같다. 계속 그런다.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그렇게 안 심했는데 고등학교 들어가서 이제 이래 버스 딱 앉아 있잖아. 안쪽에 딱 앉아 있잖아. 얘가 다 비어 있어.
어.
처음에 내가 종점이니까 우리 집이 다 하나 둘씩 앉아 이래가 중간에 이제 한 불국사쯤 가면 학생들 하교 시간 되면은 많이 타잖아.
아, 어, 어,
그럼 막 빈자리 막 이래 앉아가지고 막 이래 다 앉는다.
어,
뒷자리도 빵빵하고 막 옆에도 막 다 빵빵해. 내 옆에만 휑해. 편안해. 다리 이래 올라. 편히 갈 수 있네. 핸드폰 하거든. 갑자기 막 그 애들이 막 학생들이 막 이래 뒤로 막 이래 쳐다보거든. 아 이건 좀 너무 심했나? 그러고 이래 딱 다시 또 돌아앉잖아. 계속 이래 뒤로 곁눈질 겁나 한다. 그러고 있잖아.
어,
심한 경우에는 학생들이 그러니까 여기가 안쪽 자리고 여기가 통로 자리면은 통로 자리에 앉아 있잖아.
어, 응.
학생 하나가. 그럼 그 위에 아가 하나 이래 앉아. 분명 내 옆에는 자리가 하나 비는데 그러니까 분명 누가 봐도 이래 다리 있다가 이래 좀 눈치 보여서 이래가 딱 가만히 있고 이래가 심지어 난 이렇게 기대 있거든 창문에. 이래가지고 있는단 말이야. 근데 아무도 안 앉아. 심지어 니랑 같은 버스를 타잖아. 만약에 우리가 같은 버스를 타 어떻게 하다가 심지어 니 옆에는 앉아 있는데 나는 심지어 이러고 있는데 내 옆에 아무도 안 앉는다 이거.
어. 어.
그러다가 이제 간혹 가다 이제 한 명씩 앉거든. 이제 아주머니 분들이나 할머니 분들이나 좀 할아버지.
어. 어.
나이대 있으신 분들
나도 그러는데. 그래서 아까 전에 나도 올 때 생각했어.
자리 비어 있으면
옆에 자리가 있는데 관광객들이 갑자기 저기 뭐지?
서 있는디 막
저기 뭐지? 저 어디지?
뒷문에 그래 거기서 막 타잖아.
국립경주박물관 쪽 거기서 쫙 타는 거야 갑자기. 엄청 타는 거야. 띡 감사합니다. 띡 감사합니다. 그러는 거야. 근데 분명 내 옆자리는 비어 있거든. <laughs> 안 앉아. 갑자기 여자분들이 쭉 타는 거야. 난 페이커 롤 영상 보고 있었지. 어? 뭐지? 내가 눈을 되게 가까이서 보고 있나? 지금 폰을? 했는데 아니야. 갑자기 어떤 남자가 딱 타. 파로정에서 띡 감사합니다. 여자들 삐집고 좀 지나갈게요 이러면서 딱, 아, 여기 자리 있네 이러면서 턱 앉아. 아, 아닌가 보구나. <laughs>
난 그러지도 않던데.
아, 진짜?
앞쪽에 사람이 많으면 뒤쪽에 사람들이 잘 안 오잖아. 그러니까 뒤에 텀을 조금 두고 거기서부터 서 있잖아.
맞아.
뭐 이러고 막 사람들 막 이러고 삑 감사합니다. 삑 감사합니다. 한 5명이 올라타거든.
어.
여자들이 어디까지 들어가 여성분들 이러다가 여가 맨 뒷자리면 여가 좀 뭐 그 뒷자리 바로 앞에 자리일 거 아니야.
어.
그래 딱 가잖아. 이렇게 딱 여기까지 이러고 있는다니까 혼자. 그 다음에 막 아저씨가 막 이러고 <laughs> 진짜 이런다니까. 나 왜 그런지 모르겠다.
아, 나도 근데 가끔 그래. 저는 왜 그러냐면요, 저는 이제 뒷자리까지 안 보여요. 아, 보이긴 보이는데 되게 흐릿하고 잘 안 보여요. 형체가 무슨 형체인지 잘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뒤에 사람 많나? 아씨, 그냥 서서 갈까 하고 분명히 자리 몇 개는 보이는데 갑자기 서 있다가 갑자기 앉아봐. 그럼 존나 이상한, 아니 겁나 민망하잖아.
어?
아니 내가 딱 탔어.
어? 어.
탔는데 자리가, 아이씨, 햄버거 들고 이러니까 좀 그런데 딱 내가 딱 버스를 탔어. 띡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탔어. 탔는데 사람 많은 것 같아. 내가 딱 봤을 때 사람 많은 것 같아. 자리가 없는 것 같아. 안 보여. 나는 자리가 안 보이니까 아, 그냥 일어서서 가야 되겠다. 딱 이래 가고 있어. 이렇게 계속 가고 있단 말이야. 몇 정거장을 그냥 가고 있단 말이야. 가고 있는데 이제 보니까 자리가 몇 개 슬 보여.
응.
아, 앉을까?
가서 앉으면 되지.
커서 앉으면 되지 왜?
갑자기 앉으면 사람들 좀 이상하게 쳐다볼 것 같은데 좀 민망한데?
그거는 그냥 니
아 그냥 계속 서가야 되겠다 이러면서.
아니지. 그건 아니지.
아니 그렇게 보인다니까 뭔가 나는.
맞아. 야 지하철도 있잖아. 한정거장 가는 사람들 미친 듯이 이거 이 삐집고 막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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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 앉아가지고
이번 얘기.
이번 역은 막 그러거든. 가야겠다. 한정거장 가는데. <laughs> 한정거장 가는데 그거를 삐집고 앉는다니까. 아 빙결 모데 빨리 연습해야 되는데. 아씨. 빙결 모데가 좀 약하다 몸이.
응?
빙결 모데카이저가 많이 몸이 약해. 딜뽕은 센데.
애초에 잘 안 해. <laughs> 그걸 왜?
재밌거든. 야, 한번 그런 적 있다. 아 니랑 같이 있을 땐가? 모르겠네. 아무튼 우리 팀 정글이 리신인가?
응.
상대 팀 정글이 리신인가 그랬는데 갑자기 전체 채팅으로
휴지 없지 거기.
가져와야 돼. 갑자기 전체 채팅으로 내가 그때 치속 룬을 들고 있었거든.
응.
갑자기 치속 모데 뭐냐 그러는 거야.
응.
나는 그때 치속 모델을 두 번째 판이었거든.
응.
치속 모델 아 연습해봐야지 하고 하는데 그 판 이김.
치성모드 뭐냐 그러는데?
그러니까 상대 팀이 겁나 비하 발언하는 거야 막.
응.
치속 모데 뭐냐? 모데는 정복자 아니냐 그러는 거야. 그거는 뭐 솔직히 살짝 룬은 그런 느낌이잖아. 옷 같은 느낌이잖아 살짝.
응.
사람한테 치면은 자기 개성에 맞춰서 할 수 있는데 그거를 좀 비하 발언하니까 갑자기 열이 살 받는 거야.
기분 나쁘지.
갑자기 top으로 갱오대 상대 리신이.
그거랑 똑같잖아. 자기 그 뭐지? 그 뭐라 카노? <clears throat> 야스오를 내가 못해. 지금도 잘하는 야스오 유저들보다도 많이 못해 내가.
강호 052 이상.
근데 갑자기 그래. 니 야스오 못하는데 스킨을 왜 샀냐? 내가 내 돈 주고 <laughs> 스킨을 사서 하겠다는데 왜 지가 간섭이지?
아 며칠 전에.
그런 거랑 똑같아. 그러니까 아마 롤 영상을 제가 올리고 있을 거예요. 지금쯤이면은.
정말?
아닐 수도 있고. 근데 못한다고 못하는데 스킨을 왜 샀냐? 스킨 아깝다 야 그러면은 내가 내 돈 주고 내가 눈 호강을 하겠다는데 왜 난리세요? 그런 분들 없기를 바랍니다. 맞다, 빨리 먹고 연습해야 되는데.
응.
1, 2, 3, 4. 아. 1, 2, 3, 4. 아. 이거 저 옛날에 이거 몇 개까지 했지? 한창 one hand pop 연습할 때 32개까지 했었는데, 지금 몸이 얼어서 잘 안 돼요. One hand pop을 겁나 잘한다는 걸 꼭 보여줘야 되겠어. 아, 짜증나. 옛날 그 32개 하던 그 one hand pop이 어디 갔지? 짜증나. 아, 손목 부러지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아, 손목 부러질 것 같아. 손목 보드 없어서. 와. 연습이 잘 안 됩니다 오늘은. 아, 힘들겠네. 아, 힘들어. 오늘은 연습이 잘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은 연습이 잘 안 됩니다 여러분들. 죽을 것 같아요.
가자.
손목 부러질 것 같아요.
가자.
뭘 가져요 벌써?
난 갈 거다.
아, 진짜? 지금 몇 시야?
9시.
이제 9시 다 돼가네.
벌써 9시.
연습 좀 더 하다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Legends never die.